나 용중에 꼴용 아니거든? 아, 진짜 답답하네. 뭐 없냐, 어디? 어디 용 못 보셨어요? 지금 1대1 할 수 있는 사람이 푹찍, 진추월 이 두 용하고는 솔직하게 좀 그래. 좀 그런데 다른 용 없나? 다른 용? 아니 나도 쎄. 나한테 안 맞아봤잖아. 아, 이 방은 무지하게 좋거든. 여기 넘사급으로 좋아. 60만 다이아였지? 그냥 자연산 전설 하나 툭 하고 뱉어봐. 오케이! 제발! 1tier. 아, 페토지. 아, 레니투도 이건가? 빵꾸? 아니 레니투도 1tier야? 제대로 들어봐봐. 레니투도 1tier야? 그런 것 같아. 제발 2tier 아니어라. 아, 레미토야? 아, 60만 다이아에서 이거 뭐 멈출 수가 없는 방인데? 이 정도면? 아, 빵꾸전설 진짜 환장하겠네. 아, 이거 돌려야 될 거 아니야. 무조건 돌려야 돼. 와, 진짜 마지막 한 번 돌아버리겠네 이거. 내 이게 없어. 레미토 어쌔신이 없어. 예, 레미토 어쌔신 튜닝만 하면은 016에 올라가는 것들이 022가 올라가거든. 그래서 무조건 필요한데 돌려야겠지? 우리 형님 동생분들 이거 없어. 천장을 몇 번 쳤는데 안 나오더라고. 아, 돌려. 아, 제발 레미토. 제발 레미토. 아씨. 어우, 열받아 씨. 3트 안 나와도 천장이긴 해. 나와주면 이트 도전. 아, 그대로 올라가자. 그렇지, 올라가야지. 여기서 한 번만 더 올라가면 돼. 어, 아니야! 세 개야! 너 세 개야! 미친놈아. 이 세 개라니까, 이씨. 어? 아, 레나토도 어쌔신. 아, 진짜, 씨. 덜겠네. 아. 신화 가자. 자, 신화 가자. 양옆에 반짝반짝 반짝, 씨. 어! 어, 제발!
Hello.
어, 레니투도 어쌔신 미친놈이 진짜! 어, 진짜 열받네. 아, 와, 뭐가 잘 안된다. 에이, 설마. 에이, 설마. 오늘 합성해서 단 한 개도 안 나와버리면 그냥 웃기잖아, 그것도 좀. 에?
야, 씨. 미친듯이 재합성을 해서. 아, 자, 사트요. 아, 신화가 나오든가. 옆에서 불이 나와야 돼. 여기서 전기가! 나이스! 풀신화! 아이씨! 아, 이거 괜찮잖아. 아, 예, 풀신화. 예, 이렇게 가져갑니다. 풀신화 싸게 가져갔다. 아, 우리 형님 동생분들 감사합니다. 예. 제법이 문제인데 이제. 아니, 빵꾸 어떡할 거니? 아니, 빵꾸 때문에 이거, 아, 자, 팬덤이 나와야 돼요. 자, 잠깐만요. 예, 제법 비용이 살벌하게 들어갈 수도 있어요. 자, 6만. 자, 팬텀. 그냥 깔끔하게 팬텀으로 끝나자. 자, 팬텀 드레드노트. 자, 여기까지 나오는 건 진짜 좋아. 괜찮아. 13만 충분히 쓸 수 있어요. 예, 충분히 써도 됩니다. 신화잖아요, 풀신화. 그렇지. 때깔이 검들고 나온다. 그치? 팬텀. 예. 얄쌍하니 나왔네. 확정. 공방명 3개 올라가서 670 올라갔는데 아직 22만 투력이 안 됐다는 거야. 미칠 것 같아. 아, 이게 없어서, 아, 이게 신화가 풀인데 전설 빵꾸 하나 없는 게 이게 너무 거슬리네. 응? 굳더라! 나이스. 하나 더 얻어 걸려라! 아, 안 되는구나. 아, 좀. 아, 이게 뜨면 골 때리거든? 그치. 설마 퐁당퐁당이니? 아, 제발 붙어. 아, 이게 진짜 안 뜨네, 씨. 아, 열받네. 아, 진짜 웃긴 게 진짜 11호 만족을 계속하니까 그래갖고 내가 잘못되고 있는 것 같아, 지금. 어차피 지금 장비 싸움이거든? 아니, 스킬 싸움이고 장비 싸움이야. 나도 난공불락! 그래! 그 불락이 스킬 샀어! 나도 불락이가 있는데 이쪽 서버로 못 넘어오는 것 뿐이야. 볼락인가 불락인가 진짜 불편하네. 아. 아니, 메모리 있으면은, 메모리 있으면 하겠지. 아, 그냥 음따고.
오늘 방송하는 내 22만 투력은 완료를 하자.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니? 곤장비를 한 번씩 다 질러야 되는 거야? 골라가면서. 그건 좀 아니잖아. 공격. 아우, 족됐다. 공격! 제발! 나이스! 53. 일단 가왔고. 12. 아니, 21만 9,906은 뭐야? 아니, 이거는 좀 아니잖아, 씨. 아, 그 볼락이만 어떻게 가져오기만 하면 되는데, 씨. 용 캐릭터들이 지금 사냥을 할까, 여기서? 나 용 중에 꼴용 아니거든? 아, 진짜 답답하네. 뭐 없냐, 어디? 어디 용 못 보셨어요? 지금 1대1 할 수 있는 사람이 푹찍, 진추월 이 두 용하고는 솔직하게 좀 그래. 좀 그런데 다른 용 없나? 다른 용? 아니, 나도 쎄. 나한테 안 맞아봤잖아. 나 이 꼴용이라는 이 그 말도 안 되는 이걸 좀 해소하고 싶거든? 나 불편하거든? 오! 빅보스다. 오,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피가 안 달잖아, 그치? 아, 낑수삼 진짜! 안 꼴용. <laughs> 안 꼴용. 안 죽었다.